맞아. 그치.
응.
각자 손가락 빨고 있어.
알겠어, 잘한다. 높이 들 필요도 없네. 으쓱 으쓱 잘한다.
아니야. <laughs> 살짝 가벼워서 뜨는 거야.
진짜?
<laughs> 느낌 좋아요.
엄청 즐거워 보여.
따뜻해져. 표정이 너무 예뻐. 아이고 좋아요.
하하.
따뜻해. 프라이버시나 아버지가 지켜주네.
네, 신났어.
<laughs> 왜 이렇게 웃어? 아이고 재밌어. 좋아? 마음에 들어요.
네.
근데 우리 연우 좀 떠서 불안정해가지고 애가 계속 움직여. 그지. 아이고 귀여워. 연우. 아이고 이뻐. 턱 밑에도 씻고. <laughs> 이뻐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딱 잡아라.
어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다.
귀엽다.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귀여워 죽겠어. 따실다 따셔. 따끈따끈. 따끈따끈 욕조. 우리 연우 좋아하는구나.
따끈따끈. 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너무 귀여워요. 여기 되게 크다.
어, 사람도 별로 없고 좋네.
어머니께 가볼까? 아들입니다. 오, 침을.